옛날엔 그렇게 많이 했죠. 가로 천, 아, 가로 이천 정도 했을 거야. 가로 이천에 세로 무한이라든지 세로 이천에 가로 무한이라든지 해가지고 많이 했었는데 요새는 그렇게 안 하죠. 철 공급하러 갑시다. 그래서 예전에 이런 사기 모드를 좀 많이 넣었는데 사기 모드를 많이 넣을수록 뭔가 서버가 이상하게 가더라고요. 난 그건 좀 신기한 것 같아. 분명히 편의 모드를 다운받았는데 서버가 이상해져. 예를 들면 이제 먼더스가 있었죠. 와, 먼더스 때 진짜 신세계였는데 망했죠. 유피에스가 괴랄하게 튀어가지고. 그게 아마 천 배였을 거야. 따지고 보면 천 배를 성공적으로 끌고 간 것도 뭐 그렇게 사기 모드는 많이 없었네. 응? 연결하고 계시네요. 이거 뒤로 해가지고 얘네들이 여기쯤에 합세를 해주세요. 그래야 좀 괜찮을 것 같아. 아씨, 문제네. 이게 어디서 나오고 있지? 저거 나오고 있는 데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죠? 이거밖에 안 나와? 아직 소비가 본격적으로 안 되고 있어서 그런 것 같죠? 이거는 좀 지켜봐야 내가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자체는 얘가 소비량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지만 이게 프로탑님이 지어주시면 정확하게 알 수가 있죠. 연결. 연결해주세요. 아니, 그렇게 말고 좀 보기 좋게 해주시지. 다 밀어버리네. 현명하죠? 어찌 보면. 연구소는 뭐 잘 되고 있나요? 아, 브라보. 연구소 더 늘리는 건 내가 봤을 때 욕심인 것 같아요. 어, 지금도 좀 난리 났는데 연구소 더 늘리지는 못할 것 같아. 육백 개로 만족합시다. 목표는 천 개였는데 육백 개로 만족하죠. 아, 모든 게 지금 못 받쳐줘. 철판이 현재 얼마나 쓰고 있죠? 분당? 어? 광석이 더 많을 수가 있... 뭐지? 아, 잠깐만.
기억났다. 크라스토리오. 철판이 굽는 게 답이 아니다. 아, 그래, 이거다. 아, 근데 한참 뒤네. 음, 한참 뒤네. 아, 한참 걸리네요. 어, 뻗겠는데 이분? 뻗겠는데 여기 왜 갔대? 일단은 자동차 넣어주시고, 요거를 이제 사용을 하기 위해서 지금 사펙 원이 부족한 거죠? 다른 애들은 괜찮지 또. 어, 이거는 뭐 금방 해결할 수 있죠. 이거는 만드는 속도가 느린 거기 때문에. 어, 네, 기지 안에 있습니다. 저 기지 안에 있어요. 아, 아, 감식이? 오케이. 에어드랍 갑니다. 넣어드렸어요. 스물아홉 개. 이러면 소비가 좀 늘겠죠? 다 썼네? 금방 쓰네. 자동차. 야, 근데 유피에스가 안 들린다. 좀 괜찮네요, 유피에스가. 왜 그러지? 따지고보면 규모는 훨씬 큰데. 고쳐달라고? 고장났어? 아, 이거 업그레이드 플랜을 긁어서 그럴걸요? 아, 벨트 하나가 반대다. 벨트가 어디가 반대지? 아, 고쳤습니다. 어디? 반대가 왜 있지? 반대가 왜 있지? 이건 또 왜 설계가 이러지? 뭐야 이거? 개손의 설계인데? 씨, 왜 이래놨을까 이걸? 아, 이걸 어떻게 합칠 수가 없나? 긴팔토 이렇게 쓰면 되잖아. 음, 말씀하세요. 이제 됐니? 공정이요? 말씀하세요. 어떤 공정이 필요한 거죠? 엔진 연구할까? 유체화학? 이제 기름으로 넘어가면 되나? 반물질 소천톤창. 그거 지금 돼요? 되네? 아, 근데 난 이건 좀 부정적인데. 데미지가 많이 센가? 왜냐면 이게 다른 데 쓰기가 어, 있네? 내가 왜 반물질 소천탄창을 안 만들었지? 아, 이거 저격총이에요? 아, 저격총이구나. 저격총. 기관 포탑이 못 쓰는 거죠? 어, 그런 플랜은 긁었지만 저는 없습니다. 아, 저격 플레이가 가능하다. 만들기 쉬운가? 얘가 그냥 위에다 꽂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네. 위에다 꽂으면 되네. 위에다 꽂으면 되네요. 많이는 필요 없을 거 아니에요. 많이, 뭐 이거 기관 포탑이 안 들어가잖아. 기관 포탑이 안 들어가죠. 아씨, 안 나오네. 이건 본인이 쓰는 것만 필요하다. 그럼 공장이 한 개씩만 있으면 되네요. 누가 이렇게 무식하게 늘려놓은 거야? 강철이 없는데.
저격총 뭐 좋은 거 필요 없잖아요. 지금 강철이 얼마 없기 때문에 본인이 쓰는 것만 필요하다 했으니까 강철 늘려야 되거든요. 저 좀 있으면 본인이 쓰는 것만 있으면 되니까 작게 만들어 놓을게요. 작게. 그리고 뭐 관통탕일 필요는 없잖아요. 아, 관통탕 연구도 안 되겠네. 이건 뭐 금방 만들죠. 운송벨트 없다. 파크님이 갖고 있을 것 같다. 여기 있네. 상자, 저격총, 반물질, 저격탄창 만들었습니다. 만들기 쉽네요. 드랍이 없네. 많이는 필요 없을 거 아니에요. 본인들이 쏘는 게 필요한 거니까. 플레? 아, 데미지가 많이 약한 것 같은데. 근데 손해는 안 본다. 이거는 물류빨로 이기는 거네요. 아, 근데 난 강철을 늘려야 되므로 일단은 확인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기지 내부가 많이 그지예요. 많이 그지야. 아, 이것도 좀 나눠 먹었으면 좋겠는데. 필요 없나? 소총 연구는 더 이상 안 돼요. 그리고 바이오매스 잘 저장해놔요. 우리가 나중에 군사테크 관련하려면 조금 골치 아프거든. 아이, 큰일 났네. 뭐 어디 철을 구할 수가 없다. 기차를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아, 기차가 먼저냐, 화학이 먼저냐. 음... 테크상은 화학이 먼저네. 기차는 한참 뒤잖아. 한참 뒤 아니네? 기차를 올릴까? 그러면은 복선 기차를 포기를 한다. 그 말이네. 기차를 먼저 할까? 둘 다 십 케이인 건 똑같네.
멋지다. 나간 사람 드론, 드론 좀 빼오라고요? 음, 드론. 기차 드론 넣어드릴게요. 어디 갔노? 여기 있다. 기차 콜? 하긴 기차를 먼저 해야 물류가 되니까. 화학은 화학, 화학. 하긴 화학도 기차만 받쳐주면은 편하게 할 수 있다. 발물치탄 공장 만들어놨어요. 공장 만들어놨습니다. 적재기가 좀 많이 들고 있는데 여기다 넣어놓을게요. 그래야 재활용할 수 있죠? 이 왜를 안 만들고 있니? 아, 니가 빠른 팔 투입기가 아니구나. 집지를 못하네. 물류 쪽은 항상 재신환을 빠르게 해줘야 돼요. 여기는 빨리 쌓아놔야지만, 재고가 쌓아놔야지만 이제 어떻게 말이 안 나오네. 손보러 가겠습니다. 원목이 좀 부족하지 싶은데, 아, 뒤쪽은 전멸이네. 원목은 뭐 근데 집는 애들이 만든 속도가 있다, 있다 보니까 뭐야 이거 왜 이래. 엄청 데드락, 데드락이란다 이거. 병목 현상이 일어나네. 아, 짱나게 업그레이드 플래너 내놔가지고. 됐나? 톱니바퀴 괴멸됐죠 여기. 얘죠? 여기 또 왜 이래? 야, 이, 하, 참.
저기 버스 좀 손보고 갈게요. 좀 더 뒤에다 넣으셔야 되는데 너무 앞에다가 또 해놨다. 톱니바퀴가 필요해가지고 저런 거였는데. 나중에 바이오매스도 골치 아프겠는데. 이게 사페 비율을 백이고 천이고 해놓으면 항상 첫 사팩이 만들기 어려워요. 뭐 어디서 구해야 되는 거 아니면은 첫 사팩이나 군사과학팩도 첫 번째 뭐 바이터 자바에서 나와야 되는 거 이런 거면 아 따마 애매하죠. 이것도 뒤집어 풀게요. 여기다 지어야 되는데 얘랑 같이 먹겠고 어차피 길 없죠. 음, 좋은 생각이 났어요. 음, 얘를 밀어버리자. 야를 줄게요 그냥. 이게 더 좋네. 전기 보일러 쓰레기인가요? 아, 전기 보일러는 증기를 얻으려면 아주 좋은 선택인데요. 그런 선택이 아니면은 좀 별로죠. 순수하게 증기를 얻으려면 좋은 선택입니다. 근데 전기 보일러로 발전을 하는 거는 좋은 생각이 아니에요. 나쁜 생각입니다. 아, 전기 보일러는 발전은 못해요. 또이또이야. 일을 일로 만드는 거예요. 일의 전기를 이용해서 일의 전기를 만드는 게 전기 보일러입니다. 예, 손해는 아니고 그냥 또이또이예요. 일의 전기로 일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엔진 연구 완료. 금방 되네요. 철도. 이게 훨씬 낫겠죠? 보기가. 버스 컨트롤하기도 이게 더 낫지 싶다. 내가 이걸 왜 생각을 못했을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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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구리나 철 있죠? 구리는 좀 없네. 자, 어디 보자. 음, 구리 전선을 갖고 있네, 이 사람들은. 아, 아쉽게도 구리가, 아, 있네. 와, 이 사람 뭐야? 저만 넘겨줄 수 있을걸요? 아, 근처에 있구나. 제가 넘겨드렸어요. 음, 제가 넘겨드렸습니다. 오래 걸려. 이걸 가득 채워야 되는데. 오늘 생생하시네요. 어제 술을 안 먹었거든. <laughs> 어제 술을 안 먹었거든. 원래 금요일날 술을 잘 먹, 자주 먹잖아요. 근데 금요일날 술 안 먹으려고요. 방송하는데 지장이 있어가지고, 아, 마씨. 와, 부르주아네. 음, 날려버릴까? 한 줄 째로 가는 거지. 아, 여기를 좀 컨트롤 해줘야 되는데. 뒤쪽은 괜찮은데 앞쪽에서 이게 핵심 그게 너무 많다 보니까 애매하네요. 이건 또 왜 이게 돼 있지? 뭐야? 이게 있을 필요가 없잖아. 이래 돼야 되죠. 가운데 찝는 게 없잖아. 이래 놔야 되지 그러면. 이거 날려도 상관없네요. 아, 이래 날리면 그거구나. 아, 철판 너무 많이 들고 있는데. 한 방에 해결. 이래 해놔야지. 그렇죠. 그래야 남는 게 위로 올라가고 만들고 그러죠.
해결 받니? 야, 이건 또 왜 이러다 말았니? 가까이 놓기를 왜 하다 말았니? 너도 그래? 가까이 놓기라는 좋은 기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 이 사람 그거네. 청사진 떴는데 잘못 떴네. 다 설정을 해놓고 청사진 떠야 되는데 청사진 떠놓고 잘못 떠놨네요. 피곤한 스타일인데. 보면 다 중간중간에 뭐 한 개씩 잘못돼 있죠. 에이씨, 에이, 이 사람아, 이거 누구야? 파크님이네. 아우, 이 사람아, 이러면 안 되죠. 아, 귀찮잖아 내가. 아, 이것도 복사 붙여놓은 게 되나? 벌써 다 만들어버렸네. 근데 톱니바퀴는 이제 괜찮습니까? 됐나요? 음, 이제 좀 물류 안정이 될 거예요. 강철로 가는 거 두 줄을 내가 밑으로 빼버렸으니까. 딴 놈 줘버렸잖아요. 어딨지? 준 거 어딨지? 여기 있잖아. 그러면 여기 생산량을 봤을 때 조금 버틸만 한 것 같은데? 좀 더 빠르게 줄까? 아, 근데 빠르게 주기에는 <laughs> 빡세네. 한 줄 더 나오겠는데? 세 줄 나오겠는데 이거? 한 줄 좀 손 좀 볼게요. 음, 벨트가 충분하지 싶습니다. 노란 벨트가 충분하지 싶어요. 요거 두 개 합치면 아마 한 줄 나올 거예요. 조금 애매하게 지금 한 줄 나오겠지 싶어요. 두 개 합치면. 이래놨는데 이렇게 하면 아마 한 줄 더 나올 겁니다. 왜냐면 지금 강철이 지금 좀 많이 없기 때문에 손 좀 봐줘야 돼요. 띵동. 어? 쉣. 저쪽이 공격을 받네.
나는 안 가도 전투 요원이 있는데 관심이 없네. 근데 가기에는 갈 필요가 없어요. 근데 쓰는 거 아니지? 오케이. 굳이 들쑤실 필요가 없죠. 거기서 넘어왔다. 어, 대충 거겠죠? 이 씨발, 아, 씨발한다. 유리공장은 왜 이렇게 많이 지어놓고 강철은 왜 손을 안 보지, 사람들이? 강철 지금도 헛떡거리죠? 어, 그래, 헛떡거리네. 허덕이고 있죠, 아직도. 봤을 때, 그렇죠. 이제야 조금 노는 거 없이, idle furnace가 없이 이렇게 작동되고 있습니다. 음, 딴따라단 철도 완료. 센서 자동화 철도 운송. 아, 얼마 안 드네요. 괜찮다. 아, 좀 드네요, 얘는. <laughs> 철도 신호는 좀 드네. 기차 정류장이 있어야 사실상 쓸 수가 있죠. 우리가 암만 단선으로 사용한다 하더라도 기차는 기차 정류장이 있어야 됩니다. 업글 플래너 좀 주세요. 업글 플래너는 Alt U 누르면 되는데요. Alt U 누르면 되는 건데, 업그레이드 플래너는 뭔가 이상한데? 반으로 해줘야 되네 이거.
어? 이거는 막아야 되는데 내, 내 근처 애가. 아이씨. 발전소 터진다고? 발전소 터진다는 게 무슨 소리죠? 아, 또? 아씨, 밑으로 기어왔네. 하, 진짜 씨. 아, 한두 마리 기어오는 것 때문에 영이 게임을 정확하게 진행을 못하네. 또 소형 파이터네요. 열받게. 이거는 뭐 없어도 되는 거가? 아, 있어야 되네. 탄하고 풀류네님이 많죠. 디벼야겠다. 풀류네. 풀류네. 에? 탄 다 어디 갔어? 어? 이 사람들 다 탄 어디 갔대? 와, 씨, 소형 파이터가 다 부순다. 내가 봤을 때 이거 건물들 체력이 너무 약해요. 누가 싸우고 있지? 어라, 풀류네님 많아 보이는데? 저런 데 있으면. 아, 한 좀, 조금만 픽업할게요. 벽은 뭐 많으니까. 이렇게 기어왔나 보네. 요, 요 근처 어디 있겠다.